크리스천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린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없어지는 걸까요? 아니요. 믿음으로 내가 해야 할 모든 책임을 또한 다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저 사람들 하나님께 맡겼으면 자기 일 안 해도 되겠네 말하기 쉽지만 아니요. 남들보다 배는 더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일도 해야 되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돌아보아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2장 4절도 읽어보겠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우리가 경험하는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결코 게으르어지게 만들지 않습니다. 기도하면서 나의 한계를 뛰어넘게 만듭니다. 제가 대학생 때 훈련받았던 그 선교단체는요, 학교에서 제일 유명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자기의 모든 시간을 선교훈련에 다 바쳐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자기를 부정해야 됐어요. 첫 번째 자기 부정이에요. 두 번째 자기 부정이 있어요. 훈련 끝나면 돌아가서 자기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자기를 포기하는 거예요. 공부를 포기하는 게 아니고, 믿음을 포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섬기는 걸 포기하는 게 아니고, 내가 쉬는 거를 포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과 책임을 다하는 진짜 믿음의 모습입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다른 일 포기하지 말고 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믿음과 책임을 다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